따, <laughs> 아, 잠깐만. 아, 개빡치네. 아, 할아버지. 아, 맞다. 기역자로 시작이지? 오케이. 자, 다시. 기역자, 기역자 시작. 기역자 스타트. 아, 이 기역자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따닥! 아, 예. 따닥! 아, 이게 아닌데? 스샷 찍자고? 자, 여러분, 절 뭘로 보고 스샷 찍자 그래요. 그림판. <clears throat> 절 뭘로 보고요? 저는 뇌 속에 지금 사진 찍었습니다. 뇌 속에 사진 찍었어요. 뇌지컬 갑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봐도 모르겠어요. <laughs> 봐도, 봐도 모르겠어. 아니, 진짜. 진짜 모르겠어. 어떻게 누워있는 거지? 할아버지 맞아? 진짜 할아버지야, 이거? 할아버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할아버지 별자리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할아버지 아니다. 제트인 것 같아. 아닌데? 야, 이거 게임 개빡치네? 아니, <laughs> 할아버지? 잠깐만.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거 절대 아니야. 기다려봐. Z 보세요. Z. 따, 따닷, 따, 따. 차라리 Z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쵸? Z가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여. Z로 갑니다. 아니, 씨, 어디서 스타트해야 돼?
<clears throat> 아우, 비지엠이 끊겼지? 자, 다시 Z를 봐봐. 이게 여기가 이어진 거야. 그쵸? 이어졌으면은, 어, 잠깐만. 이거 작은 Z 설마? 아, 아, 너무 크게 봤어.
My son,
어머니,
read my letter.
Read my letter. 아, 할아버지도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어. 안녕 형. 손주들이 시계 세 개를 꼭 찾도록 해. 나무 가지들을 다시 모아. 아, 오케이, 알겠다. 아, 야, 들으셨죠? 예. 들으셨죠? 자, 보세요. 자, V, E, L, O, V, 잠깐만, V, E, L, O, 아닌데, 여기가 시작인데, L, O, V, E, Love. 열어, 이씨. 야. L, V, E로 했는데 왜 L이 됐냐? 오케이. 자, 시계. 시계 한 개. 필요하세요? 오케이. 끝났네? 한 개, 한 개 썼어, 한 개. 아. 어, 어, 여기 마지막까지 같은데? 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여기 사무엘 아이다에 이어서 이죠. 겨울 결혼 사진 다 있어. 지금 레오날드 있고요. 어, 알베르트 있고, 알버트 있고요. 마리 있고요. 아이다, 사무엘 다 있는 가족 사진. 야, 다 뺏어. 오케이. Korean veil 뭐야. 오케이. 자, 맞는 모자를 씌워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너 이거 쓰고, 얘는 딱 빵모자죠? 스타일이. 이거는 할머니 거. 자, 그럼 모자 안 쓴 사람들은 뭐지? 이거 봐.
또 뭐 하는 거야, 그쵸? 근데 아직 퍼즐 풀 수 없어요. 아이씨, 뭐야? 왜 고장났어? 자, 이것도 퍼즐이네요. <laughs> 오케이. 아, 모자 한 개 얻었어요. 야, 누구 모자냐? 아저씨 거죠? <laughs> 아닌데. 아니, 아저씨 거 아니잖아요. 이, 이, 이거 여기. 자, 여기는 뭐 어떻게 하는 걸까요? 클릭이 되는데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밑에 거 봅시다. 흠. 흠. 사진이 안 찍혀요. 이거를 풀어서 모자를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뚝딱 뚝딱 딱 뚝딱 딱 딱 뚝딱 딱 딱 딱 딱 뚝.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뭔가 도구가 있을 거란 말이죠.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알겠다. 알았어요. 이게 누르는 횟수랑 관련 있는 것 같아. 그쵸? 근데 뭔지 모르겠다. 뭘까? 뚝딱 뚝딱 뚝 뚝 따닥 뚝 딱. 됐어! 안 해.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흰색. 개뿔! 하나도 안 돼. 어디 힌트가 있을 거야. 힌트 좀 주세요. 아저씨들 누르면 뭐 힌트 안 주시나? 모자 벗지 말고. 아, 아니. 아니. 흠. 어, 표정이 많이 안 좋아지시는데?
아, 아, 이 표정이 다른데요? 그쵸? 이렇게 하면 평범한 표정, 이렇게 하면 썩소. 모자 쓴 사람들이 그러네. 모자 쓴 사람들. 그쵸? 모자 쓴 사람들. 면수대로 하는 거 아닐까요? 아, 설마 여기 모서리수? 아우! 끝. 어, 힌트 감사합니다. 힌트 주셨어요. 하나, 둘, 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점. 하나, 둘. 끝. 끝. 됐다. 오케이. 자, 찍습니다. 됐어. 박았어. 자, 결혼사진, 아니 가족사진, 결혼사진인가? 어쨌든 찍었고요. 다음 가족 음악단입니다. 가족 음악단 여름. 탬버린. T L T L T G E G E G. 안 돼! 개판이야. 뭐야? 악보, 악보 아니야? 악보 줘봐, 악보. 다, 다 걷어! 악보 걷습니다. 너도 악보 있지? 머리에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악보 어디다 뒀어? 사람들 악보 다 갖고 있어. 야, 시끄러워. 그만해. 그만해! 조졌다. 여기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 G G A A C B C B T L T L. 오케이. E G G A A C B C B T L T L T L. 아까 T L T L 했었죠? 오졌네. E G E G C B C B A E A E. 어, 깜짝아, 씨. 뭐야?
뭐야, 음악만 연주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됐어? There will be blood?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일단 옥수수 수거하고요. 옥수수를 병에다가 담으면 끝날 것 같은데요? 뭐지? 왜, 왜, 어떻게 된 거야? 자, 전쟁 영웅 일 차 세계대전 때죠? 십사 년도. 자, 이 집도 전쟁 때문에 어, 무슨 일이 있었나봐요. 자, 우선 여기다 꽂을게요. 이거 안장인데? 아니씨. 이거 뭐야? 이거 전조등 아님? 오케이. 안장. 안장 어디 달죠? 여긴가? 오토바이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혹시 오토바이 전문가분 계시나요? 잘 모르겠네요. 이건 뭐지? 이게 안장인가? 아, 이거 그거다. 부스터. 아닌데? 이건 뭐야? 아이씨. 어, 어. 비둘기 숫자가 있고요. 자, 뭔 개소리야 이건 또. 어, 아, 이게 완성품이군요. 이걸 보고 조립을 할 수 있다. 어, 대충 뭐 그런 느낌. 오케이, 안장은 여기였어요. 그리고 이건 여기였죠? 어디였죠? 자, 다시 보고 올게요. 아, 여기네요. 여기. 그리고 하나는 여기. 또 뭐 있었더라? 이거였나? 어, 맞네, 맞네. 오케이, 다, 다 알았어. 자, 다 기억하셨죠, 다들? 자, 여기. 그리고 요거는 요, 여기. 그리고 이건 세워서 여기, 여긴가? 여긴가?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사실 이거는 잘 기억이 안 나요. 다시 볼게요. 여긴데? 오케이. 끝! 부릉부릉! 출동. 타. 자전거가 필요해. 완성했잖아. 아, 뭐 또 필요한가? 아, 아, 잠깐만. 이 비둘기들 조작법이 꺼져. 아, 아, 각자 맞는 집에 넣, 넣어줘야 되나 보다. 그쵸? 맞는 집에 넣어줘야 해. 그러려면 C를 보내려면, 아, 이게 뭐야? 잠깐만 헷갈리는데? B를 가려면 두 마리가 필요해. 헉! 아니, 뭐지? 모르겠다. 자, 일단 이거 신문 볼게요. War is declared. 전쟁 선언. 뭐 선전포고한 거겠죠? What is happening at Rusty Lake? 이 우물 거기죠. 그 친구 떨어졌었죠? 여기서 예수님 떨어져가지고 밑에서 어, 저희가 구해줬죠. Samuel and Ida Van, Vanderboom murdered. 음흠. 찌라시. 어? 어! 어, 뭐 하나 가져왔다. 아이, 귀여운 녀석. 어, 알겠네요. 갔다 와. 돌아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가져오는구만. 자, 뭐뭐 가져왔죠? 요거랑 요거 가져왔어요. 어, 두 개 가져왔고, 여기 D를 가야 돼. D. D를 가려면 네 마리가 동시에 가서 가져와야 된단 말이죠. 일단 A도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A는 아직 못 갔거든요. A 세 마리 가야 돼. 그러니까 지금 빨강색이랑 초록색이 갔어. 빨초가 갔기 때문에 보라색, 흰색만 조종해가지고 보내면 돼. 보라색, 흰색을 빨초가 갔기 때문에 보라색, 흰색을 잘 조절해서 이 녀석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아니 아니 파란색 바꿔야 되는데. 헤이. 근데 이게 어떻게 조작이 되는 건지 모르겠네. 어? 가져왔어. 뭐야? 아, 세 마리만 가도 되니까 되는구나. 이제 그러면은 D를 가야 되거든요. D? 아, 얘네가 다 휘는 경로가 있네. 그러면은 흰색을 여기로 보내야 돼. 흰색을 요쪽 각도 A는 아니 아니 흰색이 여기, C가 제일 끝에, 아니 아니 초 아니 파 아씨 개 짜증나. 파 아, 대충 해보면 알 거야. 자, 파를 요 녀석을 여기로 보내요. 자, 빨갱이 여기. 아니야. 아, 대충 해봐. 일단 해보고 어? 다시 돌아오는 거 보면 되지. 자, 맵을 다시 봅시다. 뒤에 두 마리 갔거든요. 자, 지금 제일 조정해야 될 거는 흰색이랑 초록색이에요. 초록색이 어, 초록색 맞는데? 초록색 각 맞네. 흰색하고 빨강색을 바꿔야 돼. 빨강색 어디로 솟아가는 거야? 빨강색은 흰색 자리로. 둘이 자리 바꾸면 될 것 같은데? 흰색, 빨강색. 이거 아니면은 흰색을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가져왔니? 안 가져왔네? 아, 가, 가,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자, 그럼 이제 조립하면 되죠? 쉽죠? 제가 보기에는 조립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봐봐. 누가 오토바이랬어. 자전거잖아. 자전거 부품이잖아. 오토바이 아니에요. 자전거예요. 설마 바이크를 자전거로 번역한 건가? 오케이. 자, 꽂아, 꽂아. 아무데나 꽂아. 어디 맞겠지 뭐. 이거 어디야? 딱 봐도 여기죠? 생각해봐, 생각. 생각을 해. 이렇게 하면 엉덩이 뜨겁잖아. 아, 여기 조그만 거, 여기 큰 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게임 끝났죠? 이거 뭐야? 됐다. 타! 부릉부릉. 오케이, 고! 레오날드 참전했어요. 야, 근데 왜 일로 왔어? 아, 이거, 이거 하고 있었지? 네. <laughs> 레오날드 나와서 깜짝 놀랐네. 자, 도랑. 도랑으로 갑시다. 뭐야? 아, 이거 다 다쳐서 왔어. 아, 다쳤네요. 내놔.
뭐 있나 본데 여기? 자, 일단 여기 서랍 좀 뒤지면 여기 성냥 나온다. 백 퍼센트 성냥. 성냥 하나 주세요. 성냥. 없네. 자, 열쇠. 벤치. 그리고 아, 또 비밀번호야 이씨. 자, 일단 가위로 붕대를 풀어서 여기 뭐 화살표 있는데? 뭘 해야 될까요? 아, 총알 빼는 건가? 뭐야? 아니 뭐 오케이. 자, <laughs> 아니 없. 밴드 뭐야? 제모? 테이프 가져야 돼? 왁싱은 아닐 테고. 뭔가 도구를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좀 이따가 하고요. 이런 뭐가 있네요. 총알! 총알 뽑았다. 여기도? 아, 근데 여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밴드 풀었는데? 제가 보기엔 여기 뭔가 있어요. 요거 여기서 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비밀번호를 알아와야 되거든요. 어디서 알려줄 게 있을 것 같은데. 피 가리기요? 아, 설마 이거 가리기야? 에헤이. 짠! 뭐 이딴 퍼즐 게임이 다 있어. 가리면 뭐가 되는데? 가렸으니까 뭐 줘야지. 뭔가 줘야지. 어? 아, 주라고. 아니 뭐 대가가 없어. 야. 아, 설마 나무다리를 여기다가 설치? 음, 그 다리가 아니죠? <laughs>